네, 안녕하십니까. 자, 강원에너지 저번 영상에서 분명히 이제 바닥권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톡방 강원톡 들어오셨던 분들 이제 수익 실현 다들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 까치가 또다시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가 뭘까요? 그쵸? 여러분들에게 또다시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바닥권 매수를 좀 권장을 드려보고 싶어서 말씀을 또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바닥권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 딱 압축시켜서 세 가지로 말씀드릴게요. 보시면은 자, 일단 첫 번째, 리튬 관련한 기업들 전부 다 빠졌습니다. 바닥권이라는 얘기죠. 두 번째 뭐예요? 바로 대장격 종목인 에코프로의 이제 건강한 조정세가 나오고 있다. 한마디로 수급 분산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가 뭘까요? 그쵸? 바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그러니까 즉 빠져나간 수급들이 뭐 다른 데로 빠져나간다면 상관이 없는데 그 빠져나갔던 수급들이 다시 2차 전지 어디 쪽으로? 소부장 종목 쪽으로 지금 전부 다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수급들이 분산이 되고 있어요. 수급 분산이, 그러니까 즉 에코프로가 조정이 되면서 수급이 분산됐는데 그 수급들이 2차 전지 소부장 쪽으로 다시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리튬 관련한 기업들은 바닥권에서 머물고 있다라는 거고, 누가 봐도 딱 좋은 먹잇감이고 에코프로라든지 대장격 종목들이 전부 다 지금 조정을 받다 보니까 우리는 그에 따른 좀 수혜를, 수급이 분산되는 낙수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잡아야 되는데, 강원에너지가 그 자리에 적격하지 않나라는 입장에서 오늘 들고 왔고요. 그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우리가 매수하고 생각을 하자. 매수하고. 바닥권에서 거래량 없이 멈췄습니다. 스톱을 걸었다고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여기 바닥권에서 말씀드렸던 이유, 거래량 없이 쭉쭉 빠지면서 막판에 띄우기 시작했어요. 그때 제가 이렇게 똑같이 말씀드려서 수익 드렸던 거. 자, 보시면은 자, 저번 영상이죠. 자, 저번 영상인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모습 보이시죠? 정확합니다. 뭐 그 이상 그 이하 말할 것도 없어요. 그냥 영상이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수급 들어오는 거 보면서 급등 가져가자. 그리고 들어오셨던 분들 전부 다 강원톡 들어오셨던 분들 다 같이 수익 받잖아요. 제가 오늘 또 왜 이렇게 미리 영상을 또 들고 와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어요? 저 까치입니다, 까치. 그쵸? 여러분들께 수익 안겨드리려고 이렇게까지 켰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영상 증거자료 전부 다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거짓말할 이유 단 1도 없다. 지금부터는 왜 올라갈 것인지, 그리고 수급이 얼마만큼 들어오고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자료들 준비했으니까 같이 보면서 일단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요걸 지우고 다시 보시면은 일단 수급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외인 자금들이랑 기관 금융들, 저는 이제 요 차트 수급을 볼 때 제일 먼저 보는 이 기간이 언제냐면 바로 요 하락세가 연속해서 나타나기 시작하는 바로 요 기간 있죠. 요 기간에 수급을 잘 봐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자, 그러면 8월 2일부터 이렇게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8월 1일, 2일부터. 근데 정말 재밌는 거는, 자, 수량이 빠지는데 오히려 들어온 수량이 더 많은 게 느껴지시나요? 빠져나간 수량은 얼마 되지가 않아요. 그리고 거기서 털려나간 건 개인밖에 없다라는 게 눈에 확연하게 나오고 있죠. 그쵸? 거기다가 외인들 자금들 바닥에 깔아가고 있습니다. 밑으로 떨어지니까 그제서야 까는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다고요. 그 말이 뭐냐면 지금부터는 분명히 큰 상승을 만들어낼 건데 거기서부터 자금들 모아간다라는 게 눈에 확연하게 나타난다고요. 자, 일단은 기본적인 수급 흐름을 봤는데, 자, 일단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 정도 봤으면은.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뭐 봐야 된다라고 했죠? 그쵸? 바로 프로그램 매매로 들어오는 부분들 8월 2일이죠. 자, 요 기간부터 들어온 거 보시면은 확연하게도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이 조금씩 보여집니다. 그쵸? 수량이 빠져나간 것보다 들어온 부분들이 더 많잖아요. 어디서? 바닥권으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위에서는 팔았지만 반등 나오면서 팔았지만 내려갈수록 다시 들어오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잖아요. 그 말이 뭐예요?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거랑 똑같습니다. 지금 똑같은 증상을 나타내고 있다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잡고 가는 거 알았단 말이야. 수급 보면서 까치 따라가면은 수익 날 수 있구나. 요 정도까지는 파악을 하셨는데 반등이 나오고 나면은 5% 10%에 만족을 해버리신다고. 그거는 또다시 세력들의 이런 플로우, 기사 플로우나 이런 거를 따라가셔야 돼요. 따라가셔야 결국에는 고점 매도가 가능하거든요. 제가 요럴 때마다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기사 나올 거다, 저런 기사 나올 거다. 제가 기자도 아닌데 그런 내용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왜 말씀을 드렸을까요? 뻔한 내용들입니다. 이 기사 내용들은 제가 말씀드렸죠. 이 기사 내용들은 누가 써요? 기자가 쓰고, 기자는 또 누가 하죠? 그렇죠. 이 코스피 코스닥 위원회 쪽에서 뭔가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그럼 위원회는 어디서 이 내용을 받아올까요? 그쵸. 회사 임직원한테. 임직원들은 또 어디서 받아올까요?
임원한테 받아오겠죠. 임원 위에 또 누가 있죠? CEO가 있습니다. 이렇게만 봐도 많고 <clears throat> 거기다가 또 위원회 중간에 또 뭐가 있죠? 그쵸? 증권사 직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증권사 직원들이. 이렇게만 봐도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야. 이렇게만 봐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번. 그쵸? 증권사 통해서 뉴스 기사 또 중간에 파생될 수 있고 또 뭐 유튜브 나올 수 있고. 이러니까 우리는 뭐라고요? 너무 늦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사 내용 보고 뭔가를 수익 보기 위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기사 내용을 통해서 힌트를 얻으셔야 된다고. 힌트를. 항상 내려갈 때 좋은 기사가 많이 나와요. 잘 봐요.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7월 26일 나온 내용입니다. 주가 한창 빠졌다 반등 나오고 왔다 갔다 할 때 나온 내용이거든요. 특히나 급락 나올 때 나왔던 기사 내용이네요. 자, 보시면은 강원 이솔루션, 바로 강원에너지의 요 자회사 중에 하나인데 사업 확장 본격화, 즉 강원에너지가 바로 요 리튬 관련된 부분들을 조금 더 어떻게 한다고요? 확장해서 본격화하겠다. 그러니까 우리 많이 투자 좀 해줘 라고 관심을 끄는 겁니다. 잘 지켜봐. 요 내용으로 주가 한번 올릴 거야 라고 해석을 해야죠. 세력들의 의도를. 요거 내보냈다? 이제 떨어지면 더 사란 소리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내용 내보내면서 떨어뜨렸다? 아, 이 내용 내보내면서 나중에 또 올릴 거란 얘기입니다. 자, 보세요. 똑같은 얘기로 리튬 관련주 또 부각된다. 똑같이 계속 나오잖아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강원에너지가 어떤 식으로 연계돼서 올라갈 것인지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죠. 그래야지 내려갈 때마다 자신 있게 매수를 할 거 아니야. 지금 제가 여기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고 수급을 보여드렸지만 사실상 여러분들이 합리적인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안 한다면은 매수하기가 좀 힘들겠죠. 맞아요? 맞아요? 자, 그래서 확실한 내용 하나만 딱 알려드릴게요. 강원에너지는 에코프로 계열사로 납품하는 기업입니다. 공급하는 기업. 요거 하나면 충분하나요? 요거 하나면? 에코프로가 대장격 종목인 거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그 기업들이 지금 수급이 분산되고 있다? 그 말이 뭐예요? 2차 전지가 빠져서 그런 거예요? 아닙니다. 2차 전지는 계속 발전할 거예요. 하지만 순간적으로 들어왔던 이 물량들을 소화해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쵸? 그러면은 그 빠져나왔던 단기 세력들 다 어디로 갈까요? 이제 밑에 납품하는 기업들이 그 효과를 받겠죠.
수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에코프로 수주 많이 받았기 때문에 뭔가 많이 만들어야 돼요, 앞으로는. 그러면은 강원에너지 공급을 많이 해야 되는 거 당연한 이치입니다. 주가 올라갈까요, 안 갈까요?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 겁니다. 강원에너지 이 최대 주주는. 그러니까 이 상황을 우리가 보세요. 지금 수급을 이해했고 두 번째 뭐를 이해했어요? 내용을 이해하고 나니까 어때요? 이제는 매수해야 될 자신감이 좀 생기나요? 바닥이라는 말에 조금 확신이 드나요? 그쵸? 자, 그리고 세 번째 바로 테마입니다. 요게 가장 중요한 걸 수도 있습니다. 테마. 저는 테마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테마도 중요하지만 수급도 중요합니다. 수급은 우리가 매수할 때 바닥권, 테마는 왜 중요할까요? 그쵸? 바로 최고점을 만들어주는 그런 수급을 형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테마가 중요하다. 수급은 매수를, 그리고 매수 매도를, 수급은, 그리고 내용은 중간 급등을 만들어내는 과정, 그리고 마지막 테마로서 활용 정점, 고점. 그러면 그 고점에서 테마가 들어왔는데 이 테마 수급이 매도를 치고 나온다. 그때 우리는 매도를 하면 된다고. 제가 이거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수급 보고 매수 들어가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수익이 나고 시작하잖아요. 맞잖아요. 자, 영상 보세요. 수급 보면서 말씀드렸던 이 가격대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라고요. 여기 이때 이날이잖아요. 이때만 잡아도 이미 수익 나고 시작하잖아. 뭐 더 이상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진짜로. 다 드렸어. 솔직히 여기 영상에서는 제가 하루 이틀 더 늦게 찍었지만 톡방에선 더 빨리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톡방으로 들어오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위에 번호 지금 이제 오픈을 해드렸어요. 자, 4795-0127로 강원톡이라고 요렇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톡방 초대를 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톡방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강원에너지 PPT 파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만 보셔도 기업에 대한 상세자료 대응 전략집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요거 강원에너지 기업에 대한 상세 자료나 매매 대응 전략집 보고 좀 대응을 해보고 싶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에코프로 BM 쪽으로 납품하는 것조차 모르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제발 요거라도 기본적인 내용이라도 좀 알고 매매하자. 강원에너지 물론 리튬 관련된 종목인 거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여기서부터는 이제는 2차전지 정말 많이 올랐고 원자재 관련된 기업들 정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그냥저냥한 종목들 그냥 잡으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급등 나오기가 이제 너무 힘듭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진주, 그러니까 진흙 속의 진주를 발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더 상세한 내용들을 알아야 됩니다. 수익률을 높이려면은 확실한 내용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은 그 내용을 뒷받침할 바로 매매 대응 전략까지. 강원에너지를 움직이는 주포 세력들이 원하는 매매 가격대. 바닥권은 찾아드렸어요. 제가 바닥권 찾아드렸죠. 그러면은 매도할 수 있는 가격대도 찾아야지. 주식의 끝은 뭐예요? 주식의 꽃은 매도입니다. 매도. 높이서 사도 더 높이서 팔면은 끝이에요. 제가 아무리 바닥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도 결국에는 이것보다 높이서 못 팔고 아래에서 팔면 의미가 없다고요. 그거 정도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바로 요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적어놨거든요. 제 번호 4795-0127 저장해 두셨다가 나중에 강원에너지에 대한 부분들 궁금하실 때마다 제가 매번 갱신을 해 놓을 테니까 그대로 받아보시라고. 아시겠죠? 톡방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주식 어렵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특히나 내가 뭐 주식 공부를 덜해서 공부 덜해도 됩니다. 어차피 공부를 많이 하면 할수록 오히려 머리가 더 어지러워. 세력들은 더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더 우리보다 주식에 대한 법안을 잘 알아요. 그럼 우리가 이 법안이라든지 아니면은 주식에 대한 내용들 공부를 했다 치자. 그럼 세력들은 이걸 이용해서 역이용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내용들을 만들어내는데, 이것만 공부하신 분들은 어렵다고 주식이 더. 오히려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아 그냥 나는 강원에너지 살래. 강원에너지 기역이라서 제일 먼저 떠. 관련 주치니까 강원에너지 제일 먼저 떠. 그래서 샀던 분들이 오히려 수익이 더 잘 나요. 괜히 어정쩡한 거 알고 계시다가 이 기업 뭐 매출 안 나오네, 그런 걸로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주식은 기대감이에요. 매출이 잘 나올 거란 기대감, 그리고 앞으로 수급이 더 많이 들어올 거란 기대감, 수주가 더 많이 들어올 거란 기대감에 올라가는 거지, 지금 과거에 나왔던 매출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간다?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해봐야 의미가 없다라는 거야. 기본적인 내용을 알아두고 그 다음에 수급, 차트, 세력, 주포, 어떤 식으로 이 흐름을 만들어내는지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결국에는. 아시겠죠? 저는 산전수전 다 겪어보다 보니까 법안만 알고 까불었다라고 표현을 할게요. 저도 이제 한창 이제 주식 처음 시작할 때, 와 이제 나도 증권사 들어왔고, 와 진짜 나도 이제 주식을 많이 벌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창 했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많이 안다고 많이 버는 게 아니더라고. 그러면은 하버드생, 서울대생들은 전부 다 주식 부자여야지. 공부 잘하니까. 그게 아니라고. 법안만 달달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걸 역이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수급 차트, 주포 등등등등 공매도 세력 등까지 전부 다 왔다 갔다 하는 돈의 흐름은 팩트입니다. 팩트에 집중하세요. 기사 내용에 집중하는 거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런 내용들을 강원톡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PPT 파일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강원 그리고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실하게 도와드릴 수 있는, 도움이 될 수 있는, 무조건 도움이 되는 자료 PPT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강원에너지로 우리 모두 다 같이 수익 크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8월 달에 매수하면 반드시 급등 나오는 바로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워낙에 장세가 테마주 성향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특히나 오르는 종목은 더 크게 더 많이 오르는 성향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숨겨진 대박 테마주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 하나를 제가 딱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목표 수익률은 한 100% 이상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 내용 한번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바로 요겁니다. 대박주 조건에 맞는 종목을 준비를 한 건데 어떤 조건의 종목이냐면 바로 저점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점에 있는 종목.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점에 있다라는 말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겠죠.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세력들의 대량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종목 주식이 오르려면은, 급등이 나오려면은 돈이 많이 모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1000억짜리, 시총 1000억짜리 기업이 2000억이 돼야지 두 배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수급이 몰려있는 종목이야말로 몇 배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관련주들은 급등 랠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빠르게 좀 잡아주시면 좋겠죠. 특히나 지금 보시면은 2차 전지 종목들 어떻게 됐죠? 2차 전지 소재, 부품, 페라이트 아니면은 초전도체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2차 전지와 연계된 부분이었잖아요. 그렇게 급등 급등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이 못해도 100%에서 500%까지도 그 이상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 종목 하나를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일단은 사례 한번 보고 갈게요. 보시면은 바로 요 서남 이번에 어떻게 됐죠? 급등 한 번에 나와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올랐죠? 그쵸? 바로 초전도체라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전도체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차트가 이전에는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골든 크로스 딱 나오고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에 쏴버렸어요. 보시면은 3,000원에서 15,000원까지 몇 배죠? 5배입니다. 못해도 4에서 500%. 이러니까 제가 목표 수익률을 100%만 잡아도 작다라고 <laughs> 느껴집니다. 진짜로. 아까 100% 말씀드리면서 뭐 누구는 크게 생각하셨고 누구는 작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봐도 이런 종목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100%는 진짜 소소한 수익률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테마주의 상승이 이렇다고요. 제2의 서남이 될 수 있는 테마주 하나를 준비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보시면은 금양 같은 것들 보시면은 4만원에서 19만원까지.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고도 끝까지 올라갔다고. 6만원에 잡았어도 5만원에 잡았어도 3배 이상. 못해도 300%에서 400%. 여러분 이렇게 테마주들 급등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도록 치고 가는데 제가 잡은 수익률 100% 지금도 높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아닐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급등이 나오는데 조건이 아까 뭐라고 했죠? 바로 골든 크로스. 자, 보세요. 잘 보세요. 금양 그리고 서남 전부 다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드는 횡보 흐름 분명하게도 나왔었습니다. 그쵸? 왜냐면은 한번 올라가고 쉬어가는 흐름 통해서 수급을 더 모아가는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분명 여기 뒤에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쉬어가는 흐름. 잘 봐요. 이게 지금 들고 온 종목의 바닥권에서의 흐름인데 지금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들어 가고 있어요. 지금 차트가 크게 나와서 그렇지 요걸 쭉 당겨 보시면은 나중에는 선에 가까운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그리고 주가 급등이 나올 예정이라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죠? 그쵸? 바로 미친 듯한 세력 물량, 매수 물량, 매집 물량. 보세요. 기관, 금융, 사모펀드 미친 듯이 들어왔습니다. 언제? 5월달에서 4월달에서 5월달. 자, 기간 나와 있죠? 잘 보세요. 지금부터 깜짝 놀랍니다. 자, 두 번째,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보이시죠? 5월달에서 6월달입니다. 기간 확인해 보세요. 자, 세 번째, 바로 6월 16일부터 7월 13일까지 미친 듯이 사기 시작합니다. 이제 금융투자까지.
투신도 사고 있네요. 그리고 네 번째 미친 듯이 듯한 물량. 최근에 8월 달까지도 계속 들어옵니다. 이제는 매도 물량도 없이 계속 들어와요. 투신 쪽은. 이 말이 뭘까요? 그쵸? 이제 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기간만 해도 벌써 5월 달부터 8월 달까지 3개월 내내 매수만 했어요. 매도 보셨어요 혹시? 간간히 매도 조금씩 나온 거 말고는 미친 듯이 매수했다고. 특히 마지막 달 보세요. 매수 들어온 거. 미쳤죠? 이 정도로 지금 매수세가 굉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자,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매출 자산 총계. 매출 마이너스에다가 뭐 상장 폐지된다거나 이런 내용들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매출 엄청 잘 나옵니다. <laughs> 보세요. 매출액이 1.4조입니다. 1.4조. 자산 총계 1.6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예 바닥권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가 있는 저점 공략주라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관련주들 이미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시총 3천억 원밖에 안 하는 저점 종목이라고요. 매출 자산 총계는 1조 원이 넘어가는데, 이러니까 제가 근질근질해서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 아시겠죠? 자, 요거 종목 받으실 분들, 8월달 대박나는 종목들 받고 싶으신 분들 4795-0127 번호 똑똑히 기억하세요. 여기 번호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달 8월달 대박주 한번 잡아보시고 제 실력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그리고 그 수익으로 또 9월달 대박주도 다 같이 한번 잡아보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대박 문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